넓은 legroom 앞자리 14,000원에 구매했습니다. 비엔젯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연착 없이 정시에 출발합니다. 야호. 비엔젯 VJ 961편 인천공항 아침 11시 5분에 출발해서 하노이 낮 1시 30분에 도착합니다. 탑승하겠습니다. 좌석은 1F 맨 앞좌석 14,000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누워도 되겠어요. 비엔젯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노래 이제 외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일 먼저 내려서 앞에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여행과 자동차를 좋아하는 워르TV입니다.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 하노이 국제공항입니다. 하노이 국제공항에서 지금 택시를 타기 위해서 그랩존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랩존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랩존 찾아서 정확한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노이 공항은 특별한 그랩존이 없습니다. 정류장에서 타는 거네요. 와. 하노이 공항은 별다른 그랩존이 없습니다. 여기 택시 정류장이죠. 14번, 뭐 15번, 13번 여기 써있는 데서 그냥 그랩 들어오니까 여기서 타시면 됩니다. 하노이 시내 다 뒤집어져 갖고 나무고 뭐 이렇게 뿌리채, 와, 누워있는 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이 나무도 엄청 큰데 가로수 많이 뒤집어졌네요. 아직까지 하노이 시내 어딜 가도 이렇게 나무가 쓰러져 있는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나무가 쓰러지면서, 예, 보십시오. 와우, 가로수 쓰러지면서 이렇게 지진이 난 것처럼 도로가 쑥대밭이 됐습니다. 도시 곳곳에 가로수가 이렇게 쓰러져 갖고, 와, 난장판이 된 곳이 엄청 많습니다. 베트남 꼬치구이는 사랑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어,
와, 예술이에요, 예술.
태국도 괜찮, 아, 좀 아닌가? 태국도 나는 괜찮은데, 태국도.
여기가 더 싸가서. 근데 태국에서 꼬치구이 잘 못 먹어봤는데.
그치, 많아요, 그래도. 많아요, 그래도.
길거리에서 안 먹어서 그런가?